이천이십일 년 한 구월하고 시월 사이에 다녔죠.
음.
네, 스위스 취리히에서 한 달 살기를 했는데 코로나 시대에 떠난 저희 첫 여행이었어요.
맞아요.
코로나 시국에 떠난 첫 여행이라서 어, 어떻게 변화가 될까 사실 저희도 많이 궁금했었는데 어, 어땠어요, 은덕 씨?
일단은 짐을 챙길 때 코로나이기 때문에 몇 가지 늘어난 게 있었어.
음, 저희가 여행 다닐 때 늘 비슷한 물건들을 들고 다니니까는 그 여행 가방이 늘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
그쵸? 음.
당, 어, 당장이라도 나갈 수 있도록 그걸 준비해놓고 사는데 코로나 시국이라서 준비해서 더 나갔던 게 크게 한 세 가지가 지금 기억이 나는데 첫 번째가 마스크.
그래서 그것만 들고서 바로 떠날 수가 있었는데, 어, 어, 네, 응.
예, 마스크는 늘 쓰고 다녀야 되니까요.
그리고 한국 게 좋더라고.
<laughs> 예, 그리고 두 번째 체온계.
그치.
네, 늘 몸 상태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는 매일매일 체온 측정하려고 들고 나갔었고요.
음. 음,
그리고 세 번째 들고 나갔던 게 어, 들고 나갔던 것보다 이거는 좀 바뀐 상황이었는데 전에는 그 저희가 외국 사람들하고 같이 교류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방을 빌려서 살았어요.
음, 음,
그러면 아무래도 집주인하고 교류하는 시간이 많아지니까는.
음, 음,
근데 코로나 시국에 그 호스트가 어떤 외부 활동을 할지 모르니까는 저희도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집 전체를 빌리는 상황으로 좀 바뀐 거죠.
음, 음, 음.
방 한 칸이 집 한 채로 늘어난 어, flex를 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상황이 됐네요.
베이스 캠프로는 취리히에서 있었지만 사실 스위스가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저 베이스 캠프를 삼아서 전국을 다 돌아다닐 수가 있었어요.
음, 그리고 저희 여행 패턴이 그래요. 한 달이 사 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사 주를 저희는 일주일씩 나눠가지고 네 개의 섹션으로 나눠서 움직이거든요. 첫 번째는 그 저희가 머물고 있는 동네 주변을 일주일 동안 열심히 돌아다녀요.
음,
그래야지 그 안에서 어떤 행사들이 벌어지고 동네 사람들도 어떻게 사는지, 그리고 또 우리가 정작 보려고 했던 게 현지인들의 삶을 좀 더 가까이서 보려고 여행자보다 한 발 더 나아가려고 했던 게 이 한 달 살기 여행법이니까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첫 주는 동네를 중심으로 돌아보고, 두 번째 주가 되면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도시 전체를 열심히 돌아다니죠.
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시에서 열리고 있는 행사들, 그리고 뭐 시 안에 있는 그 좀 유명한 관광지들, 뭐 이런 데를 가고요.
음,
세 번째 주는 어 좀 외곽으로 많이 나가죠. 그래서 이번 스위스 같이 뭐 스위스 알프스에 가서 일주일 동안 뭐 트레킹을 한다던가 중요 뭐 포인트들을 가가지고 뭐 체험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 여행을 하고, 마지막 넷째 주는 이제 그 첫째 주, 둘째 주 동네를 이렇게 돌고 다니면은 그 동네에 저희를 유심 있게 보는 분들이 있고 그분들하고 이제 좀 이렇게 관계가 쌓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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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분들하고 이제 같이 식사도 하면서 또 한국에서 왔다 그러면은 또 유럽 같은 데 가면은 한국 음식을 많이 접한 분들이 많지 않아서 뭐 요즘 젊은 분들은 좀 다르긴 한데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래서 저희가 뭐 잘하는 요리는 아니지만은 뭐 간단하게 음식 만들어서 대접도 하고, 또 그게 아니라면은 뭐 돌아올 때 저희가 그곳을 기억할 만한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 뭐 좀 쇼핑도 하고.
십 년 전에 이 년 동안 세계여행을 했을 때 전세금을 모두 다 가지고서 나갔었거든요. 그러면은 사실 돌아올 때는 통장에 우리 얼마 찍혀 있었죠?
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오백 원이 안 되는 금액이 찍혔었어요.
그러면서 여행을 하고서 한국에 딱 이 년 여행을 신나게 잘 놀고서 돌아왔지만 어쨌든 무일푼이 된 거잖아요. 그때 다시 회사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우리가 이렇게 좋아하는 여행을 평생 하기 위해서는 nine to six로 돌아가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했고 계속 여행을 하기 위해서는 글을 쓰면서 이렇게 시간을 자유롭게 사용을 해야 한다. 그러면 이 불안감, 돈이 없는 이 불안감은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나눴거든요. 그때 바로 저희가 이 하루하루의 불안감에서 휘청거리지 않도록 잡아줬던 게 어, 매일 밥 먹, 같은 시간에 규칙적으로 밥 먹고 운동하고 글을 쓰고 그리고 책을 읽고 하루하루를 이렇게 잘 살아나갔을 때 그 불안감이 사라지지 않을까?
음. 음.
그때 많이 고민을 했었던 거고 그 결과물이 단단한 하루라고 생각이 들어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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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저희가 불안했던 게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보이, 보이지 않으니까 불안했던 거거든요.
음. 맞아, 너무 불안했어요.
근데 누구도 그 미래를 볼 수 없으니까는 그렇다면은 지금 그 미래에 불안하지 않고 현재를 어떻게 하면은 단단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 생각했던 게 매일 똑같이 하루가 돌아가면은 내일도 똑같은 하루가 진행이 될 거잖아요.
음. 음.
그래서 미래에도 똑같은 하루들이 진행이 될 거니까는
음.
음.
그렇게 산다면은 지금 당장 내가 미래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으니까 오늘 하루에 내가 단단하게 발을 딛고서 어, 다음 날을 위해서 한 발을 내디딛기 위해서 그 단단한 하루를 살면 되지 않을까, 루틴으로 어,
음. 음. 음.
음. 음.
그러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계속 그렇게 살아왔던 거죠.
음.
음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 단단한 하루가 있었기 때문에 불안함을 많이 극복했고 지금 십 년째 이렇게 한 달 살기를 어, 하면서 글을 쓰면서 살아갈 수 있었다고 생각이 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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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요즘에 파이어족
네.
네.
막 되게 유행이잖아요. 뭐 코인이나 어, 주식이나 뭐 부동산을 해가지고 젊었을 때 고생해가지고 막 벼락 부자까지는 아니더라도 큰 돈을 벌어가지고 은퇴한 후에 좀 뭐 걱정 없을 정도의 자금을 만들어 놓고 어 뭐 사십 대 이후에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 파이어족이라고 그러는데 뭐 저희는 삼십 대 중반에 은퇴를 했지만 초반인가?
음, 부동산. 음. 음. 초반에요.
초반에 은퇴를 했네요. 삼십 대 초반에 은퇴를 했다라고 저희는 생각하는데 뭐 그렇다 가지고 저희가 그들처럼 막 이렇게 돈 많이 준비한 건 아니지만은 어 지금 사는 데는 저 크게 부족함이 없거든요.
음. 음.
어.
그러니까 일확천금을 모아놓고 은퇴를 한 파이어족이 아니라 되게 뭐랄까 작게 작게 소소하게 벌이를 벌면서 내 시간을 갖는 사람이다 해서 근근히 살아간다 해서 모닥불, 모닥불 족이라는 말을 쓴 거죠.
예, 모닥불도 이렇게 막 활활 타오르지 않고 막
꺼질 듯 안 꺼질 듯 길게 오래.
음.
맞잖아. 근데 그게 저희 삶의 패턴이랑 맞더라고요. 그래서 파이어족 우리는 아니다. 우린 모닥불족이다. 라고 하게 됐습니다.
네, 올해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의 계획은 유튜브였어요.
음. 유튜브 우주 대스타가 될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.
네. 그래서 십이월부터 <laughs> 유튜브를 편집해서 올리고 있는데요.
음.
어, 뭐 이런저런 얘기 하는데 뭐 어쨌든 기본은 저희가 이 모닥불처럼 근근히 살아가는 저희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저희가 사는 가운데 뭐 여행도 하고 한 달 살기라는 여행도 하고 그리고 또 미니멀리즘으로 또 어떻게 고민을 하는지,
음, 그거 좋은 습관들을 어떻게 가질 수 있으며 우리는 어떤 걸, 어, 하고 있는지.
네, 이런 것들을 담아가지고 지금 유튜브 채널을 오픈해서 한지 이제 두 달.
음. 음. 음, 두 달 됐고 앞으로 이천이십이 년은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유튜브를 업로드하면서 유튜브와 함께하는 일 년이 되려고 목표를 세웠습니다.
네. 사실 이것도 지난 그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어, 많이 생각을 바꿨는데, 저희는 그동안 글을 써가지고 저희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어, 이, 어쨌든 발을 딛고 있는 게 여행 쪽이라서 이 코시국이 되니까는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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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여 있었죠.
네, 일이 다 없어지는, 그리고 또 그런 컨텐츠를 이야기할 만한 곳이 없어져서 어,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채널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던 게 유튜브였고, 네, 지금 뭐 다른 분들 많이 하고 계시니까 저희도 한번 같이 그 분위기에 휩쓸려 가보자 해서 네, 지금 하고 있어요.
음. 네, 그래서 어, 역시 파이어족은 아니니까 근근히 살아가자.
네.
그리고 사람들에게 따뜻한 온기를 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모닥불족이라는, 모닥불이라는 유튜브명을 갖게 되었습니다.